좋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구십팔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주권과 주님의 통치하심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가운데 행하신 모든 역사들을 통하여서 새로운 노래로 새로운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거룩한 손이, 그 구원의 팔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경배하고 그 구원의 역사로 인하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예배하는 자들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시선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 세상을 향하여서 주님의 시선으로 사랑과 은혜와 용서와 긍휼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치유하는 자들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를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들로 세워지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잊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의 삶을 열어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믿음과 담대함을 얻으며 능력을 얻어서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 장에서 시작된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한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팔복의 말씀을 선포하시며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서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역은, 우리 주님의 복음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으로 통하여서 이 땅에 도래되었고 또한 지금 완성의 단계로 달려나가고 있으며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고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주님의 나라가, 주님의 통치하심과 주님의 다스림이 나타나는 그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임하기를 오늘도 간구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가르침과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본문의 말씀이지만 오늘 다시 한번 본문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의 거룩한 정체성을 다시금 확고히 깨달으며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도구로서 살아나가는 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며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귀한 말씀을 비유로 설명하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치 소금과 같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빛과 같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삶을 소금과 빛과 비교하여서 우리의 삶을 설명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거룩한 정체성을 정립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를 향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선포이며 거룩한 사명이며 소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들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또한 십사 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역사에 동참하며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기를 우리 주님께서 요청하시며 우리에게 거룩한 정체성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단지 소금으로, 단지 빛으로 세상과 구별되고 분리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지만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들로서, 세상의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사람들로서, 소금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로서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 라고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그 빛, 우리들을 세상의 빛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 살아나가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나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세상 속에 거하지만 우리는 주님께 속한 자들로서, 하늘에 속한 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소금과 빛은 자기 스스로를 희생할 때 비로소 소금의 역할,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소금은 인내와 순결을 상징합니다. 또한 부패 방지의 상징으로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성경 속에서는 거룩한 제사에 사용이 되었고 또한 하나님과의 영원 불변하는 그 언약을 맺을 때도 소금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렇게 소금이 여러 방면에서 사용되었지만 소금의 본질적인 기능인 짜게 하는 그 맛을 내기 위하여서는 소금이 녹아야 됩니다. 녹지 않고서는 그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또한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살아나간다는 것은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날 때 우리는 진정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동일하게 어둠을 밝히는 등불도 동일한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등불이 타지 않을 때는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스스로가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참빛 되시는 주님을 항상 바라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봄으로 마치 달이 태양의 빛을 반사하듯이 우리 또한 참빛 되신 주님을 바라봄으로 주님의 빛이 우리 삶을 통하여서 세상 속에 투영될 수 있는 그러한 도구로 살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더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우리들 삶 속에 있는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더 정결한 자들로서 세워질 때 우리가 아름다운 빛을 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등불을 켜보셨는지요? 캠핑을 할 때 랜턴을 켜보셨는지요? 그 랜턴에 심지나 원료에 불순물이 껴있을 때 그 등불은, 그 랜턴은 밝은 빛을 내지 못하고 그을음과 많은 연기들을 내게 됩니다. 동일하게 우리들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함이 없을 때는 우리는 세상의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단지 빛이 있는 것 같지만 그을음이 일어나고 연기가 나고 그 방을, 그 공간을 더욱 혼탁하게 만드는 그러한 역할밖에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진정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마음을 품어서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한 주님의 소금, 주님의 빛이 되어서 주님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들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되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적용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전에는 어둠에 거하였던, 빛을 내지 못하는 어둠 속에 헤매었던 인생이었지만 참 빛이 되신 주님을 만난 이후로 우리는 주 안에서 빛의 자녀가 되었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정체성을 얻은 우리 모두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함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서 사도 바울이 선포하듯이 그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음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말씀처럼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주님으로 인하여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드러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꿈꾸시는 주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그러한 나라. 우리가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제자들, 또한 세상을 변화시키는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을 밝히는 세상의 빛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귀한 사명과 소명을 우리 삶의 자리에서 적용하고 우리 삶의 자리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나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저희들의 정체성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불러주시고 세상을 향하여 보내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소명과 사명의 말씀을 붙들고 이 세상 가운데서 빛의 자녀들로서 행하며 빛의 열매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능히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을 통하여서 빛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우리들 삶을 통하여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은혜를 우리들 삶의 자리에, 우리들 가정에, 우리들 자녀들에게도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중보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열방을 향하여서 믿음의 눈을 들고 중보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통치하심이, 주님의 주권이 열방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복음을 들고 열방을 향하여 나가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모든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전쟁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 땅에 하나님의 평강과 복음의 능력이 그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난민들을 돕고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가운데 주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두고 온 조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한반도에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복음 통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세워진 대통령을 통하여서 한반도가 더욱더 통합을 이루게 하시고 연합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귀히 사용받는 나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한반도를 새롭게 하시고 한반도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땅에 끊이지 않는 총격 참사들, 그리고 이 땅에 무너져가는 복음의 진리들이 다시금 회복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각성을 이루며 다시금 청교도의 믿음과 신앙으로 돌아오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거룩한 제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새로운 가죽 부대로 거듭나게 하시고 희년의 세대들로서 일어나 회복과 축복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이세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말씀과 신앙으로 양육받아서 거룩한 하나님의 세대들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일어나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해 나가는 자들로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님 나라의 꿈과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또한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말씀하신 곳 아버지의 마음 향하신 그곳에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그곳에서 그 땅을 만드신 분은 성령의 바람 나의 눈을 적시네. 내 노래 주를 예배하네. 하늘 가득히 주의 영광 선포되네. 주님 그 땅 회복시키시네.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네. 생수의 강이 넘치네. 가라 하시네. 주님 명하신 그곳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 내게 말씀하신 곳 아버지의 마음 향하신 그곳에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그곳에서 그 땅을 만드신 분은 성령의 바람 나의 눈을 적시네. 내 노래 주를 예배하네. 하늘 가득히 주의 영광 선포되네. 주님 그 땅 회복시키시네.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네. 생수의 강이 넘치네. 가라 하시네. 주님 명하신 그곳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 하늘의 능력이 내 몸을 적시네. 주의 나라와 영광 나를 통해 일으키시네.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네. 생수의 강이 넘치네. 가라 하시네. 주님 명하신 그곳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네. 생수의 강이 넘치네. 가라 하시네. 주님 명하신 그곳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 내겐 두려움 전혀 없네. 성령이 나를 인도하네.